무조건 잽니다. 네가 뭘 하든 나는 쨘다. 이게 제 스타일이에요. 자, 미네랄이 부족함. 네? 아, 제가 1승이거든요? 저요? 님은 몇 승인데요? 예? 색깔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 시작하자마자 10이야. 700승. 빨간색 700승이라고? 오케이, 네. 잘 부탁드려요. 자, 버스 좀 타겠습니다. 아셨죠? 700승 성님. 버스 좀 부탁드릴게요. 버스. 나는 버스 타는 거 좋아해. 자. 아, 테란이다. 오케이, 좋아요. 달달합니다. 스무스하게 한번 해볼까, 이번 판은? 3회 처리 안 짓고, 2회, 와, 뭐야. 저는 스타 한 10만 판 하지 않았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hatchery 하나 더. 가스 지어지기 전에 빨리 캐는 법. 자, 미네랄 안 들고 있는 일꾼으로 G 버튼을 누른 다음에 가스통 지어지고 있는 거에 클릭을 해놓으면 됩니다. 단, 일꾼이 가스통에 도착하기 전에 완성이 되어버리면 그 가스를 캐는 거고, 완성이 안 되면 가스를 못 캡니다. 응. 2단계 성공하겠냐? 예? 뭔 놈의 또 발업링이야 지금. 각자 살아 토스들은 뭐 발업링을 대달래. 토스가 2단계 통하겠냐? 아, 나한테 왜 물어본 거야? 1승이 님, 저 1승이냐고 왜 물어봄? 아니 <laughs> 뭐 보여줄 줄 알았지 나는. 아이씨, 어? 난 뭐 보여주는 줄 알았네.
아이, 망할 캐논 러쉬 믿고 overlord 보내는 게 아니었어. 아, 나이씨. 망할 캐논 러쉬. 아이. 저런 쓰레기 전략을 믿고 내가 왜 보냈지? Overlord를. 아이씨, 젠장. 방어해 이러고 있네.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스타크래프트 재밌어. 아, 오케이, 네, 냉. 스타크래프트 재밌어, 진짜. 이 맛에 스타 하지, 진짜. 이 맛에 스타 한다. 아, 달달하다, 달달해. 일단 사성큰. 아직 메딕은 안 나오고 있고요. 와! 벌써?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와, 조졌네. 어떡하지, 이걸? 아, sunken을 한 칸 삐뚤게 지은 게 이렇게 크게 다가오네. 넵, 넵, 넵! 알겠어요! 흰색 형님! 저는 흰색 형님만 믿습니다! 저는 흰색 형님만 믿어요! 아, 이래서, 아, 넵.
삼성칸 빠무님이 홍삼풍선 별풍선 10개 고마워 두 배 더 쏴줘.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그래서 삼성칸 군장이 형님 감사합니다.
하루티비 요청.
고맙습니다. 오케이. 아, 네. 많이, 많이 온다. 많이 온다. 형님들 너무 많이 와요. 아니, 우리 빨강은 토스가 질러 두, 아, 조졌다. 어떡하지? 아니, 우리 빨강은 대체 뭐하냐? 우리 빨강은 대체 뭐하냐? 예? 와, 근데 진짜 토스 이렇게 토스 잡고 양 토스 잡고 한번 보여줘, Dark Templar. 냄. 오케이. 투 토스 잡고 주도권 다 뺏기고 게임하네. 와. 이래서 나만 잘하면 안 되는 게임이 바로 빨무다. 야, Dark Templar 어디가 수비. 와, 빨강님 멋져요, 리버. 네. 네. 와, 4kill Reaver. 와, 멋져요. 이제 spawning pool 지어야겠다 지금. 일단 spawning pool 짓고 게임 할게요.
시시시시 청사느님 풍선풍선 별풍선 10개 고마워 군대 버스 하죠.
예. 아니, 일단 런 해야겠다 나. 일단 드론 한 마리 미리 런 좀 해놓을게요 여기다가. <laughs> 네. 이게 언제 또 게임이 수상해질지 모르니까.
보다가 데이터 부족해서 무제한으로 바꿨어요.
CCCC 청사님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처음에 빨강 믿고 Overlord 보낸 것부터 개 터졌어 게임이. 제발. 아, 나 이제 자원 채취율이 급격히 일반 맵처럼 떨어졌네. 어떡하냐 이거. 이건 이 larva는 나중에 급할 때 쓰는 larva로 해야겠다. 급할 때 쓰는 larva. 자, 일단 사회처리 드론 뽑아주면서, 자, 미네랄 50개입니다. 미네랄 50개니까 드론 50마리까지. 또 운장형 짤 때 째는 남자거든요. 확실하게 째겠습니다. 와, 터렛. 뭐야, 왜 얘 변태를 했냐? 그렇지! Hatchery 깨뜨려버려! 나랑 동병상련의 이 아픔을 느끼게 하란 말이야. 어? 저랑 이 동병상련, 같은 아픔을 느끼다라는 뜻이죠? 동병상련의 아픔 느끼게 해줘! 그렇지! 좋습니다! 아, 흰색이 잘하네. 흰색 형님 너무 멋져요. 빨강 형님 셔틀 나이스! 빨강 형님 셔틀 아깝다. 깨비 아까비. 좋았어. 제대로 devourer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팀을 위해서 이 끊임없이 cheer up하는 이 플레이.
이상민님 채팅 슈퍼채팅 5,000원 고마워 군대버스 하죠.
급할 때 쓰려고 했는데 나도 지금이 그때인 줄 몰랐네.
급할 때 쓰신다고
예, 야, 근데 내가 볼 때 빨강 지금 돈 진짜 많아요. 빨강 지금 돈 오지게 많은데 돈 쓸 생각이 없어 보이네. 자, Overlord 셋. 카메라 찍고. 자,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드론.
자, 일단 이거를 lair를 갈까요? 네, 이걸로 lair를 갑시다. Lair를 가고 이것도 비켜줘야겠다. nexus 지으려나 본데? 여기 있어야겠다. 네, 바로 비켜줬죠? 좋아요! 빨간 양양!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all 드론. 역시 짤 때 째는 남자가 최고다. 아시겠습니까? 또 언제 mechanic으로, late mechanic으로 전환했냐? 대단한 친구네. 저도 모르는 사이에 late mechanic 성님으로 전환을 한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드론 3개, 4개만 와. 여기로 와서 여기서 2 hidden, 2 hidden, 2 챔 지어주고, 그 다음에 가스를 파고 다시 한번 all 드론. 넵! 넵! <laughs> 알겠습니다. burrow 업그레이드 할게요. 3가스, 4가스, 4가스 정도 파면 되겠다. 예. 5가스 팔까? 5가스?
잘 두고 싶다니 77 9만원 고마워.
5가스, 6가스까지 파자. 6가스까지 파고, 자, 여기서 이제 라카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더 싸요.
아, 잘 두고 싶다님 감사합니다.
이고 자신감 붙어서 ladder 했다가 승률 12%하고 포기했어요. 스타 안 할래요. 우.
예? 친구 이기고 자신감 붙어서 했는데 승률 10% 나왔다고요? 좋아요. 야, Psionic Storm! Psionic? 와, dark를 잡을 수가 없네 얘네들. Overlord 다 어디 갔냐? 와, 뭐야 빨간색. 와, 뭐야 이거. 와, 와우. 4, 4, 5, 6, 7, 8, 9, 10. 오케이. 아, 이제 나한테 공격 와도 안 됩니다. 예? 네, 저한테 공격 와봤자요. 오진 farming을 하고 있는 흑운장. 그는 과연 farming의 귀재인가? 와. 뭐가 왔다. 어떡해? 어? 어? 야, 흰색 형님! Nice shot!
<laughs> 오케이. 어이, 달달한디? 자, 이제 업그레이드 합시다. 진화 완료. 이거지, 이거지. 아, 뭔가 빨간색을 내가 내 손으로 죽이고 싶은데. 근데 또 제가 또 이 매너 플레이를 지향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풍선 별풍선 10개 고마워. 근데 더 쏴줘.
또 그렇다고 배신을 할 수는 없지. 아, 군장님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와, 와, 제대로 견제하네.
운장형 영버스 타시는 거 아닙니까?
와, 이 지대 견제 유저들이야, 우리 편. 라까 변태. 라까 변태. 와, 지대로네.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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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어어? 어어? 스파이더 마인으로 장난질? 어어? 어어? 하하하하하. <laughs> 어어? 가자, 성님! Let's go! 와, 뭐야. 흰색과 나의 콜라보레이션. 이 와중에 왼손으로 유닛 뽑는 연습. 이 와중에 왼손으로 유닛 뽑는 연습까지 완크벽크합니다. 가자. 가자, 이제 내가 전장을 지휘하겠습니다. 아, 제가 전장을 이제 지휘합니다. 지금부터. 자, 이 흑버 마인드 흑운장 형님이 전장을 지휘하러 갑니다. 자, 나의 지휘를 따라라. 알겠나? 제대로 된 지휘자! 라바 변태 컨트롤! 라바 변태 컨트롤! 그렇지. 버텼습니다. 라바 변태 컨트롤! 아! 오, 컨트롤. 좋아요. 자, 라바가 아니라 lurker 변태 컨트롤이네요. 자, 좋습니다. 이제 라카가 사이언스 배슬기 좋았어.
이 스트리머는 지금까지 버스를 타놓고 빨강에게 정치질을 시도했던 흑운장이라는 스트리머.
자, 정치질이라뇨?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흑운장의 플라이. 완벽한 플라이로 마인 대박! 야, 좋습니다. 좋아요. 퇴, 퇴, 퇴. 흰색과 함께 완벽히 전장을 지배한 모습이죠. 완벽하게 전장을 지배한 모습이다. 와, 형님들 너무 잘하세요.
첫 아프리님 흑흑 슈퍼채팅 12개 고마워.
저 2승 할 것 같아요.
근데 더 쏴줘. 운장고속 승대 흑운장 안전 벨트만 잘 매면 퍼펙트 도착.
네. 와, 너무 잘하세요! 와, 와, 50kill!
여러분, 살아나는 것도 실력입니다. 예? 살아나는 것도 실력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지, 가자. 살아나는 것도 다 nuclear 공격? 나야? 나야? 난 거 같은데? 또! 아니 형님, 아니 빨강 형님 본진이? 빨강 형님. 와, 뭐야, 캐리어가 떴어? 뭐야? 캐리어 성님이 떴다고요? 에잇! 흑운장식 드랍 방법. 흑운장식 drop으로 sunken colony를 splash로 깨버린다. 알겠습니까? 와, 이런 판단 진짜 흑운장밖에 못하죠? 예. 자, 흑운장만이 할 수 있는 이 고급 판단. 와, 근데 흰색 뭐야? 캐리어가 세 대가. 놀랍긴 한데 나의 진정한 무서움은 이제부터입니다. 아시겠어요? 이 흑운장의 진정한 무서움. 4, 5, 6, 7, 7, 8, 9, 10. 아, hatchery가 조금 더 많았구나. 오케이. Overlord 내려오시고. 자, 이제 9시 정면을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어? 비어있는 벙커들. 비어있는 벙커. 자, 라카 변신. 라카 변신. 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 자, 들어가자. 들어가면서 hive. Queen's Nest 지었잖아, 아까 전에. 아까 그 한기가 안 지었구나. 자, 여기 붙어서 달라붙어, 달라붙어, 달라붙어. 일꾼 끌고! 그렇지. 어? 막혀버렸네? 와, 뭐야, 한시 나갔어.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뭐야. 아, 채팅. 아, 엔터 눌렀어. 아, 젠장. 저 빨강한테 그걸 했었어야 됐는데.